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 아침 한 일곱 시 십오 분쯤 됐습니다. 오늘은 노트북 컴퓨터의 자료를 보지 않고 아예 컴퓨터를 가져 나오지 않고 편하게 백오십칠 번째 방오제 영상 편지를 짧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저께 오 년 동안 종무실에서 같이 근무하던 저보다 나이가 한참 아래입니다만 어느 누구보다도 가깝게 지내는 벗이 찾아와서 그것도 또 반찬을 몇 가지 준비하고 쇠고기도 몇 건 사가지고 와서 둘이서 소주를 세 병 마셨어요. 그리고 입가심으로 혼자 조금씩 마셨는데 평소 제 주량으로 보면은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새벽에 한 시 반쯤 잠이 깨서부터 속이 뒤틀리고 그래가지고 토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 야 이럴 적에는 안 먹는 게 좋다. 그리고 아침 점심은 건너뛰고 저녁은 제대로 해서 먹었습니다. 이젠 기운을 차렸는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지난 구월 이십일일도 그랬던 것 같고, 아 예전에 비하면 술 마신 양이 적은데도 그러는 거 보면 조심하라는 뜻이구나. 실은 가장 위험한 것은 술을 아무리 많이 마셔도 취하지도 않고 속에 반응이 없는 거랍니다. 얼마 전에 참 아끼던 후배가 간암으로 세상을 떴는데 그때 만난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간이 다른 장기하고 다르게 이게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착하답니다. 그래서 아프면 아프다 소리를 해야 되는데 잘 안 와가지고 꼭 이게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됐을 적에 발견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 경고 신호를 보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대개 인간의 몸도 그렇고 우리 세상살이도 그렇고 숱한 경고가 와도 모르고 지나가거나 봤는데 무시하거나 이러죠.
국가도 그런 것이고 대형 사고들이 대개 그렇게 나는 것이죠. 저는 뭔가 경고 신호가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철도가 탈선이 된다? 무슨가 발, 있었을 거예요, 신호가. 근데 몰랐던가? 봤는데 무시했던가. 몇 해 전 일어났던 세월호 사고도 그렇겠죠. 그렇습니다. 어제 그래도 그럭저럭 책도 많이 읽고, 특히 독재자의 여인들도 이제 한 히틀러 항목만 읽으면 됩니다. 이번에 독재자의 여인들을 보면서 무솔리니도 그렇고 마오쩌둥한테도 그렇고 포르투갈에 사십 년 독재했던 살리자르한테도 그렇고 왜 이렇게 숱한 여성들이 달려드는지. 이제 히틀러 편이 남았습니다만 히틀러한테도 히틀러를 그 자리에 올려놓은 게 독일 여성들이더군요. 아주 열광했었더군요. 젊은 사람부터 나이 많은 사람까지. 심지어는 말하자면 난 당신의 시를 받고 싶다는 편지를 쓰는 사람도 숱했고, 그건 뭐 무솔리니의 경우도 그렇고. 근데 이번에 여러 저기 중에 특이한 케이스가 루마니아의 독재자였던 차우세스크더군요. 다른 사람들은 숱한 여자들과 설사 부인이 있어도 스탈린도 미용사를 품고 뭐 마오쩌둥은 말할 것도 없고 다 그랬는데 차우세스크는 그 엘레나 차우세스크 단 한 사람과를 지극히 사랑했다고 해도 되겠더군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손을 잡고 가고 부인은 남편한테 놓아줄 그 당뇨병에 걸린 뭐죠? 그 주사기까지 준비해가지고 왔었었던. 근데 그 경우는 차우세스크가 부인을 너무 사랑했더군요. 이럴 때 너무는 아주 안 좋은 뜻입니다. 제가 자주 쓰는 말로 과불여 불급이라 지나친 건 모자란 것만 못하죠. 하여튼 거기까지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오늘도 그냥 건너뛰려다가 이 년 전에 읽은 김영진 박사가 근대 중국 불교학의 탄생인가 하는 책을 읽으면서 제가 필기를 해놓은 게 있었어요. 그게 우리 발음은 호적이죠. 후스. 미국의 존 듀이의 제자이고 천구백십 년대 중국 신지식인들을 대표하던, 나중에 굳이 좌우로 갈라지게 되면 우쪽에는 이게 후스이고 왼쪽에는 천두수, 진독수, 이대교, 리타이짜오 이렇게 됩니다. 북경대학 설립돼서 북경대학에 큰 바람을 일으켰던 사람 중에 하나죠. 후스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영가의 이착, 불가신 이착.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다예요. 가의. 의심을 해서, 의심을 했다가 실수를 하는 것이, 꼬여버리는 것이, 불가신 이착, 근거도 없이 함부로 믿었다가 꼬여버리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근데 이게 학문의 자세인데 학자들에게만 해당되겠습니까? 기자들, 어떤 데는 요만한 제보를 가지고 그걸 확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그 제보를 의심하지 않고 믿어버려가지고 꼬여서 어떤 경우, 심한 경우에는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가기도 하죠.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정의를 위한다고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흔히 비판하는 조중동뿐만 아니라 그 대척점에 서 있는 뉴스타파도 그렇고, 요즘 엠비씨는 완전히 정권의 주구 노릇을 하던데 그쪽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또 수사기관, 검찰과 경찰이죠. 요즘 모든 걸 검찰로 또 몰아세우려고 그러는 그 한쪽의 분위기가 있는데 그것도 참 문제죠. 제보 같은 걸로 어떤, 어떤 걸 이제 의심 가면은 함부로 믿으면 안 되는데 함부로 믿었다가 꼬여버립니다. 억지로 꿰어 맞추고, 그게 과거 정보기관들이 세계 각국에서 하던 짓이죠. 근데 지금 안 그럴까? 많이 줄어들었죠. 네, 학자와 언론 기자와 검찰, 경찰을 비롯한 수사기관에서만 이것을 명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친구 사이에도 그렇고 누가 뭐 어쨌대. 요즘은 그런 일이 드문다만 예전에는 실제는 전혀 사실이 아닌데 어느 집 딸이 누구누구와 어쨌대더라 하는 말이 도는 순간 이미 벗어날 수 없게 돼서 목매달아 죽기도 하고 그랬었죠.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면 그럴 리가 아니야, 나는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그랬는데 나중에 보면 사실이더라도 그렇게 돼서 실수한 게 낫지. 덜렁 모든 말을 믿었다가 그게 꼬여가지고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가기도 하고 온 나라를 흔들기도 하고 이런 일들 잘 알지 않습니까? 과거에 벌어졌던 일들을 실은 반대쪽에서 거의 비슷하게 어찌 보면 더욱 교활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타깝죠. 음, 오늘 오후에 아마 또 멋진 후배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번 한가위가 저도 모르게 자꾸만 이렇게 다운되는 느낌이 재작년, 작년, 재작년엔 쏘다 보내고 바로 맞았었고, 작년에는 이제 어머님 또 보내, 보내드리고 그런 올해도 그래도 이렇게 가라앉진 않았었는데 올해는 뭐, 뭐 때문인지 자꾸만 가라앉더라고요. 예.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도 더욱 더하고 또 가라앉아야 다시 또 올라가죠. 신곡 천국편에도 그런 일이 나오더라고요. 아마 다시 또 신, 신나게 지내야죠. 너무 평탄하지 않, 않아야 되니까 인생이. 오늘은 다른 얘기는 안 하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주 노란 국화가 좋습니다. 오늘 잔뜩 흐리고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